오직 당신을 위한 온니4U 쇼핑 차트입니다. 가장 빠르고 정확한 가격 정보뿐 아니라 많은 후기와 평점까지 한 번에 확인해보세요. 스마트한 쇼핑의 시작. 판매 1등부터 5등까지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프로 13은 긴 배터리 수명과 빠른 성능이 매력적입니다. 웬만한 사무용 프로그램이 호환되며 더 나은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프로 9는 강력한 성능과 디자인으로 실용적입니다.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나며 SSD 확장도 가능해 사용자 맞춤형 활용이 가능합니다. 뛰어난 사양으로 문서 작업과 영상 편집에도 적합합니다. 3위입니다. MS 서피스 프로5 LTE는 12.3인치 화면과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는 최고의 제품입니다. 현재 할인 중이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프로 9는 윈도우 기반의 뛰어난 2인치 1 디바이스로 이동성과 성능을 겸비해 강력한 작업 도구입니다. 가벼운 무게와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매력적이며 필기감과 터치 기능도 우수합니다. 가격도 경쟁력 있어 추천할 만합니다. 1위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2022 서피스 프로 9는 가벼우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필기감을 자랑합니다. 노트북과 태블릿의 장점을 결합해 생산성이 높아 직장인이나 학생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배터리와 발열을 제외하면 매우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